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을 향하여 말씀을 준비하여 주시고 그 말씀 앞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 붙들고 하나님 나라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결단코 세상의 도전에 굴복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굳건히 주님의 나라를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결단코 자고하지 않게 하시고 교만하지 않고 겸손히 주님의 길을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다니엘서 육 장, 본문 읽기는 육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그래서 왕이 명령을 내리니 그들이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 넣었다. 왕이 다니엘에게 말하였다. 그대가 늘 섬기는 그대의 하나님이 그대를 구하여 주시기를 비오. 사람들이 돌 하나를 굴려다가 어귀를 막았고 왕이 그 위에 자기의 도장과 귀인들의 도장을 찍어 봉하였다. 이렇게 하여서 다니엘에게 내린 조치를 변경할 수 없게 하였다. 그 뒤에 왕은 궁전으로 돌아가서 그날 밤을 뜬 눈으로 지새우며 먹지도 마시지도 않고 즐거운 일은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하였다. 이튿날 동이 틀 때 왕은 일어나는 길로 곧 사자굴로 갔다. 그 굴 가까이에 이르러서 왕은 슬픈 목소리로 외치며 다니엘에게 말하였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종 다니엘은 들으시오. 그대가 늘 섬기는 그대의 하나님이 그대를 사자들로부터 구해 주셨소. 다니엘이 왕에게 아뢰었다. 임금님의 만수무강을 빕니다. 나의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셔서 사자들의 입을 막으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해치지 못하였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나에게는 죄가 없다는 사실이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임금님, 나는 임금님께도 죄를 짓지 않았습니다. 왕이 매우 기뻐하면서 다니엘을 굴에서 끌어올리도록 명령하니 사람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끌어올렸다. 그가 자기 하나님을 신뢰하였기 때문에 그에게서는 아무런 상처도 찾아볼 수 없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다니엘이 사자굴에서 구원을 받게 되는 말씀입니다. 이제 벨사살이 다리오에게 암살당하고서 다리오가 이제 바벨론을 다시 다스리게 됩니다. 근데 다리오는 메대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벨사살에게 예언한 대로 그의 나라는 두 쪽으로 갈라져서 다스리게 됩니다. 그리고 다니엘은 매우 총명했습니다. 그래서 다리오 왕은 그 다니엘을 등용시켜서 다른 총독들과 방백들 위에 그들을 다스리는 넘버 쓰리라는 그 서열에 그 다니엘을 놓아, 아, 그 권력을 주었습니다. 당연히 그 다른 방백들과 총리들은 다니엘을 시기했고요. 그리고 다니엘을 올무에 걸려 넘어지기 위해서 왕에게 왕을 위하는 척하면서 다니엘에게 덫을 놓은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실을 다니엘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하나님을 향한 신앙을 굽히지 않습니다. 자신이 믿던 하나님, 비록 자신이 이방 땅에 끌려왔고 사람들이 놓은 덫에 걸려서 자기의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에 놓였지만 다니엘은 기꺼이 그 죽음의 길, 좁은 문으로 들어갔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의 그런 마음과 그런 믿음의 길을 기뻐하셨고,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졌지만 마침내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셔서 사자의 입을 막으셨고 다니엘이 무사히 그 사자굴에서 고침을 받도록, 구원을 받도록 하나님은 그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또한 이 사건을 통해서 메대왕 다리오는 다시 한번 하나님의 하나님, 즉 하나님이 이 역사의 주권자, 주권자이며 하나님이 다스린 세계라는 것을 드러내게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다니엘서 가운데 왜 이 사건이 지금 기록되어서 우리에게 읽혀질까요? 다니엘서가 이런 사건 속에서 구원받았던 사건이 기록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민중은 헬라 제국 그 다리오 왕에 의해서 박해를 받는 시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애매히 고난받고 그 헬라 제국의 사람들에 의해서 사자굴에 던져지는 이런 위태한 아주 위기의 상황 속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사자굴에 던져지는 사건이 있은 그때 하나님이 그 역사에 개입하여 주셔서 이스라엘의 백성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그들을 그 사자굴에서 그 위기 속에서 구원하여 주셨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남은 자들 그리고 그 남은 시대를 살아내야 될 그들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을 포기하지 말고 굳건한 믿음을 지키며 그 어려움의 시대, 사자굴의 도전이 있는 시대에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라고 말한 것이었습니다. 실제로 예수님이 오시, 세례 요한과 예수님이 오기 전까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헬라 제국에 의해서 통치를 받았습니다. 또한 그들은 헬라 그리스의 철학에 의해서 개종을 요구당했고 성전에서는 제우스 신을 섬기도록 강요받았을 뿐만 아니라 율법을 금지시켰고 그 헬라의 철학을 따라서 살도록 요구받았습니다. 그로 인해서 극심한 박해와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어버리는 위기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많은 고난과 박해가 있는 그때 바로 다니엘서는 믿음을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믿음의 길을 묵묵히 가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라고 요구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무한 경쟁의 시대, 또 자본이 더 앞서는 자본이 요구하는 대로 살라고 우리에게 요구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 생각 속에 효율성, 많은 이익, 유익이 요구되고 그것에 부합하지 못하면 쓸모없는 사람, 필요 없는 사람으로 여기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 나라의 나눔과 돌봄, 평화는 깨어지고 누가 더 힘을 갖고 더 많은 것을 누리고 차지하는 것처럼 그것으로 가는 것이 옳은 것처럼 보여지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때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죠. 하나님을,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둘을 섬기다 보면 결국 둘 다 못하게 되고 결국 사람은 그 하나님의 길보다 재물의 요구함을 따라 살아갈 수밖에 없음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무조건 세상과 단절하고 자본을 무조건 몰아내는 것이 합당한 일일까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 이하의 달란트 비유 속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 이 비유를 통해서 그 달란트의 여러 가지 얘기를 합니다. 모두 다 다섯 달란트든 두 달란트든 그들 모두 동일한 이윤을 남겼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그 비유 속에 나오는 평가는 다섯 달란트가 다섯 달란트를 남겼다고 해서 그를 더 칭찬하지 않았습니다. 그들 모두 하나님 앞에서 작은 일에 충성하였다는 것입니다. 이 비유를 통해 말하는 것은 우리에게 지금 맡겨준 이 삶, 우리에게 주신 이 삶을 주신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그곳에서 묵묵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열매를 맺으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마침내 하나님 앞에 서는 시간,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계수하는 시간이 섰을 때 우리가 맡겨진 일, 하나님께서 주신 일에 충성한 그 사람이야말로 하나님 앞에서 칭찬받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삶, 세상이 요구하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물론 우리에게 많은 것이 도전되었지만 그러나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이 역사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시라는 거고 이 역사를 이끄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분은 하나님이시기에 우리가 하나님의 길, 하나님 나라의 방식을 따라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그 길을 가다가 사람들이 우리를 무시하고 어리석다 말할 수도 있고 사자굴에 던져지는 것처럼 막강한 도전을 받을 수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을 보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십육 절과 이십칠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왕이 명령을 내리니 그들이 다니엘을 끌어서다가 사자굴에서 던, 던져 넣었다. 왕이 다리오에게 말했다. 그대가 늘 섬기는 그대 하나님이 그대를 구해 주시기를 비오. 자, 이런 다리오 왕의 간구가 하나님을 향해 요청됩니다. 그리고 이십칠 절에 그는 구원하기를 하시기도 하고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과 땅에서 표적과 기적을 행하시는 분 다니엘을 사자에 의해서 구원하여 주셨다라고 말을 하고 고백하게 합니다. 하나님의 강한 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택함받은 백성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 아무리 무한 경쟁과 다른 이들을 나의 욕망의 도구로 이익의 도구로 사용하라고 그것을 가는 길이 세상의 길이라고 말하지만 우리는 이럴 때일수록 하나님 나라의 길, 생명과 돌봄, 나눔과 평화의 길을 묵묵히 살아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런 삶을 살아낼 때 결국 하나님은 이러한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통치함을 드러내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의 도전과 시험으로 인해 절망하거나 믿음을 포기하지 마시고 묵묵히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구원을 생각하면서 믿음으로 승리하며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구원의 하나님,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은 다니엘이 그 믿음을 도전받는 것 같이 우리의 삶도 그러한 도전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세상 속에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택함받았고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이 역사를 증거하기에 우리에게 콜링을 주셨사오니 우리의 삶의 자리가 이런 하나님 나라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자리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아무리 세상에 도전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강한 팔과 구원이 있음을 기억하며 묵묵히 믿음의 길을 걸어감으로 주님 앞에 섰을 때 부끄러움 없는 삶, 잘하였다 충성된 종이라 칭찬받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의 일상을 주님 손에 맡깁니다. 주님, 오늘도 세상의 논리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논리, 하나님 나라의 방식, 하나님 나라의 생명과 돌봄, 나눔과 평화와 그 의의 세계를 향해 걸어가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